예장합동 부총회장이자 새에덴교회 담임인 소강석 목사가 18일 수도권의 비대면 예배만 허용한 정세균 총리의 담화와 관련, 교회는 당연히 협조해야 한다면서도 한국교회가 방역수칙을 잘 지켜왔음을 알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소 목사는 모범적 교회는 유연한 행정권 발휘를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이날 소 목사가 자신의 SNS에 게재한 글입니다. 방금 정세균 총리께서 서울과 경기 지역에 있는 한국교회에 오프라인 예배를 중지하고 비대면 예배를 해야 한다는 담화를 발표하셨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고위험 시설 영업 중단과 각종 모임 및 행사를 금지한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엄중한 결단을 내린 총리와 중대본 관계자들 역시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습니까? 교회는 당연히 국민 보건을 위하여 협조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생명을 존중해야 하기 때문이죠. 더구나 교회가 집단 감염의 근원이 되어서야 되겠습니까? 최근 교회를 통해서 집단 감염 소식을 들을 때마다 국민들에게 천번 만번 사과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정부와 국민들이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대체 어느 정통교단에 있는 교회나 대형교회에서 집단 감염이 있었습니까? 한국교회 대부분의 교회는 정부의 방역수칙을 다 잘 지켰습니다. 부디 한국교회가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잘 지켰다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염을 일으켰던 교회는 정통교단에 속한 교회가 아니거나 독립교회 혹은 연합기관의 지도를 받지 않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를 통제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 소수의 교회가 잘 지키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중대본의 결단은 한국교회를 향해 너무 일방적이고 과하게 결단한 면이 있다고도 봅니다. 참 섭섭한 마음도 듭니다. 이런 섭섭한 마음을 없애주기 위해서라도 원활한 예배 영상 송출을 위한 최소한의 교회 직원과 장로들은 참석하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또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2주 동안 드리고 난 후부터는 정부가 교회를 향해서 차별 행정권을 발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방역수칙을 모범적으로 잘 지켜왔던 교회는 지자체 단체장에게 유연한 행정권을 발휘하여 방역수칙을 잘 지키며 예배를 잘 드리도록 하고, 한교총이나 정통교단이 핸들링할 수 없는 교회 중에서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집단 감염이 되게 한 개교회를 향해서는 엄한 제재뿐만 아니라 구상권까지 청구하는 강력한 경고를 하고 실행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간 한교총과 정통교단에서는 각 교회마다 방역수칙을 잘 지키도록 얼마나 많은 지침을 내렸는지 모릅니다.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았던 소수의 교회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제발 이제부터라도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런 때에 마스크를 벗고 찬양을 하며 예배 후에 밀착된 환경 속에서 식사를 한단 말입니까? 왜 이런 때에 방역수칙을 무시하고 기독교 본질 신앙이 아닌 집회를 해야 한단 말입니까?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동안 한국교회에서 다시는 감염 사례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며 2주가 아니더라도 교회에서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면 1주 후에라도 정부에서는 제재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 단체장을 통하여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 교회는 엄한 제재를 하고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교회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유연한 행정력을 발휘했으면 좋겠다는 제언을 합니다. 이상으로 소강석 목사가 18일 자신의 SNS에 게재한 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크리스천투데이 TV였습니다.